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77번입니다. RCD Reverse Circulation Drill 공법. 답 1번 정의. RCD 공법이란 정수압 0.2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로 공벽을 유지하면서 로터리 보링기의 압력수 순환 경로의 반대 방향으로 물을 순환시키고 드릴 비트로 굴착된 토사를 배출한 후 철근 삽입 및 콘크리트를 타설하여 파일을 형성시키는 공법을 말합니다. 대제목 2번 RCD 공법 관련 철근, 배근 개념도를 그려줍니다. 주철근, 공상 방지 철근, 방석 철근, 주철근, 공상 방지 철근, 띠철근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 대제목 3번 RCD 공법의 특징입니다. 장점, 저소음 저진동 사력층에 적합하고 시공 속도가 빠르고 장비가 가벼워 해상 작업이 용이합니다. 암반 굴착이 가능하고 대구경 장대 파일 시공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공벽 붕괴 우려가 있고 피압수, 복류수 존재 시 시공이 난이합니다. 굴착 토사 직경이 배출 파이프관 15에서 20cm 보다 클 경우 작업이 곤란합니다. 대제목 4번 RCD 공법의 품질관리 방안입니다. 굴착 연직도 관리, 정수압 유지, 이음 길이 1m 적용, 트레미관 하단 콘크리트 속 2m 이상 근입시켜주는 거, 철근만 편심, 휨 좌굴 방지, 현장 콘크리트 시험 시간 관리, 슬라임 처리 철저, 재료 분리 방지, 수중 불분리성 혼화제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적어줍니다. 이로써 문제 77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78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